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도보 5분 거리의 편의시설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내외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 잘 된 주택이며 넓은 앞마당이 특징입니다. 해당 주택은 영천시 금호읍에 위치하며 제2종 주거지역입니다. 대지면적 334제곱미터에 건면적 93제곱미터로 구성되었으며 준공승인은 96년 1월입니다. 별다른 수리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하며 매매금액 2억 5,500만원입니다. 마당에는 별도의 외부 화장실도 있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택 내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오픈형이며 거실창과 맞통풍되는 구조입니다. 싱크대를 새로 교체하여 새 것처럼 깔끔한 모습입니다. 거실 기준 남동향으로 건축되어 햇살도 깊숙이 들어옵니다. 안방에는 큰 창문이 이면으로 나 있어 환기도 잘되고 채광도 정말 좋습니다. 거실에서 좌측으로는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이 나란히 이어집니다. 모든 방들이 창문이 나 있고 벽지와 장판도 깔끔하니 따로 돈 들일 게 없어 보입니다.
반대쪽의 마지막 네 번째 방입니다. 옆쪽에 욕실입니다. 세탁실이 따로 있으니 욕실을 더욱 넓고 여유롭게 쓸 수 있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입니다. 창문이 있어 습기 걱정 없이 식재료를 보관해도 되겠습니다. 따로 구성된 세탁실입니다. 위로 지붕이 있어 비 걱정 없습니다. 난방은 도시가스를 사용하여 다른 집보다 가스비도 훨씬 덜 나옵니다. 본주택은 옥상도 활용할 수 있으며 방수 처리도 잘 되어 깔끔하고 넓습니다. 집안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넓어 별다른 수리 없이 바로 입주하기 좋습니다. 주변으로 마트나 은행 등의 편의시설도 도보권이니 생활에 큰 불편함이 없습니다. 넓은 앞마당의 주차도 2대 이상 가능하며 도시가스가 인입된 넓은 주택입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